마트에 가면 시식코너가 있습니다. 요즘은 코로나 기간 동안이기 때문에 시식코너를 운영을 중단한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아이들과 함께 마트에 가면 항상 시식코너를 이렇게 들르면서 여러 음식들을 다양하게 먹곤 합니다. 맛보기를 처음 접한 아이들은 너무나 맛있다고 하면서 그 음식을 나눠주는 그 아주머니의 따가운 눈초리에도 불구하고 몇 번이고 들르면서 결국에는 먹다가 엄마에게 사달라고 조르기도 하죠. 맛보기를 하니까 빠져나올 수 없는 강렬한 그 음식의 맛을 경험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제자들도 산에 올라가서 예수님과 함께 그 천국의 영광을, 그 강렬한 인상을 받게 됩니다. 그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아는 변화산 사건이기도 합니다. 변화산이 어디에 있습니까? 변화산은 산의 이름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용모가 변화되었기 때문에 변화산이라고 칭하는데, 성경학자들은 이 산을 다볼산, 타보르산이라고 추측하기도 합니다. 우리 지도를 잠깐 화면에서 보시면요, 갈릴리 호수 남동쪽에 위치한 산이기도 합니다. 그 산을 좀 더 확대해 보면 이러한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 타보르산이라고 합니다. 이 산에는 지금도 많은 수도원과 기념교회들이 들어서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성경에서는 산이라고 표현되어 있지 어느 산이라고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변화산이라고 흔히들 지칭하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은 미리 천국을 맛보는 예수님과 제자들이 등장합니다. 앞으로 본격적으로 전개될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을 앞두고 예수님께서 그 산에 올라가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천국의 그 영광을, 그 찬란한 영광을 맛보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서 등장하는 것이죠. 28절 한번 말씀 볼까요? 이 말씀을 하신 후 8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이 말씀을 하셨다라고 나옵니다. 이 누가복음에 있는 특별한 독특한 표현 중에 하나인데요. 이 말씀이 무슨 말씀입니까? 22절부터 27절까지 말씀을 가리키는데 그 중에 하나인 23절이 그 말씀의 핵심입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예수님이 앞으로 하시고자 하는 사역들을 설명하시면서 그 길을, 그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는 자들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본문 직전에 나온 27절에서 그러한 자들에게 어떠한 은혜를 주신다 말씀합니까? 내가 참으로 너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느니라. 그리고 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나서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영광을 제자들, 그 중에 선택받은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시고 산으로 올라가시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 것이죠.
예수님은 앞으로 전개될 그 십자가의 사역을 앞두고 동시에 이 믿음의 시기를 믿음으로 견디는, 이 어려움의 시기를 믿음으로 견디는 자들에게 하나님 나라가 주어질 것임을 이야기하시는 것이죠. 분명히 이루어질 예수님의 약속의 말씀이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이 시작이 됩니다. 오늘 본문은 종착지에 관한 말씀입니다. 우리 인생의 종착지가 어디에 있습니까? 때가 되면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찬란한 영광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어떠한 모습으로 맛보게 됩니까? 천국의 예고편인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어떠한 영광의 모습으로 드러나십니까? 29절이죠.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 예수님의 용모가 변화돼요. 그리고 놀라운 그 광채, 빛이 비춰지게 되는 것이죠. 참 놀라운 광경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마가복음 9장에 보면 이 똑같은 장면을 가지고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 아주 흰 모습, 아주 깨끗한 모습으로 광채가 나고 그 놀라운 광경 가운데 제자들에게 펼쳐졌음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러한 광경, 영광을 맛보면서 예수님은 누구와 대화를 나누십니까? 30절에 두 사람이 등장합니다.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영광 중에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말씀을 나누십니다. 왜 하필이면 모세와 엘리야일까? 성경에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 있지 않습니까? 가령 아브라함도 있을 터이고 다윗 왕도 있을 터이고 다니엘과 요셉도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모세와 엘리야를 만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그러셨을까? 그들과 무슨 대화를 나누셨습니까? 31절에 나옵니다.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이것을 우리가 이해한다면 예수님이 왜 모세와 엘리야를 만나셨는지가 이해가 됩니다. 예수님이 무엇을 말씀하셨습니까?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씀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별세라는 단어는 우리가 사실 흔히 쓰는 단어가 아닙니다. 이 별세라는 헬라어는 엑소더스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 엑소더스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성경에 우리 각 권별로 이름이 있지 않습니까? 창세기가 있고 레위기가 있고 마태복음과 디모데전후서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성경에 이름들이 붙여져 있는데 그 중에 한 권의 책이 엑소더스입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출애굽기입니다. 다시 말해서 엑소더스라는 의미는 떠나다, 출발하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루살렘에서 이제 떠날 것을, 이건 죽음에 대한 완곡한 표현인데요. 예수님께서 그 예루살렘에서 죽으실 것을 예견하시면서 그것을 가지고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나누셨다라는 거예요. 다시금 자신이 가야 될 길에 대해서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나누셨다라는 거예요. 왜 하필이면 모세와 엘리야입니까? 모세도 그렇고 엘리야도 그렇고 예수님이 하셨던 그 사역 그대로 그들의 인생이 펼쳐졌기 때문에 그러하죠. 무슨 말입니까? 모세는 어떠한 자입니까? 이스라엘을 출애굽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대리인으로서 쓰임받았던 자가 바로 모세가 아닙니까? 그도 예수님처럼 하늘의 영광을 맛보았던 적이 있었어요. 출애굽기 34장 34절 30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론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를 볼 때에 모세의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남을 보고 그에게 가까이 하기를 두려워하더니, 모세가 십계명을 시내산으로부터 받고 나왔을 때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의 얼굴을 보니까 어떤 일들이 일어나요? 그의 얼굴에 피부에 광채가 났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를 가까이 하기를 두려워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읽진 않겠지만 34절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제자들이 그 구름 속으로 들어갔을 때 그 놀라운 찬란한 영광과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두려워 떠는 모습을 보게 돼요. 똑같이 모세도 그의 광채를 보고 아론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를 두려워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경험하신 모습과 동일한 내용인 것이죠. 모세는 이스라엘을 죽음의 나라, 그 사망의 나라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냈던 지도자였어요. 모세는 예수님을 예표했던 자였죠. 예수님이 사망과 죽음의 권세, 그 속박의 권세에 있는 자들을, 인간을 위해 오신 메시아 아니십니까? 그 메시아임을 모세를 통해서 보여주신 것이죠. 모세와 만나시면서 앞으로 전개될 그 십자가 사역이 어떻게 펼쳐질는지, 그 고난 너머에 있는 놀라운 영광이 어떻게 주어질는지 나누셨다라는 거예요. 엘리야는 어떠한 자입니까? 구약시대의 제2의 모세로 여겨졌던 인물이 바로 엘리야였습니다. 그의 활동과 사역을 보면 모세와 매우 밀접한 유사한 모습을 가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북이스라엘의 영적인 암흑기에서 갑자기 등장한 엘리야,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은 선지자였습니다. 갈멜산에서 바알과 또한 그 아세라 선지자 850명과 싸워 이긴 자가 바로 이 엘리야 아닙니까? 기도로 가뭄과 비를 움직였던 선지자가 이 권능의 선지자가 엘리야 아닙니까? 마치 모세가 우상을 섬기는 이집트 바로 앞에서 담대하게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고 이스라엘에게 구원의 역사를 펼쳐갔던 것처럼 엘리야도 아합왕과 왕비 이세벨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활약했던 선지자였습니다. 그는 또한 죽음을 맛보지 않은 선지자였어요. 열왕기 하 2장 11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두 사람이 길을 가며 말하더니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갈라놓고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가더라. 죽음을 맛보지 않고 승천했던 선지자가 이 바로 엘리야였어요.
엘리야와 모세, 그들은 예수님을 예표했던, 예수님이 앞으로 오실 터인데 예수님을 통해 어떠한 역사가 일어날지 미리 보여줬던 메시아기를 예비했던 선지자들이었어요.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인 말라기서에서 보면 이 모세와 엘리야를 이렇게 언급합니다. 말라기서 4장 4절 말씀이에요. 너희는 내가 호렙에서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 종 모세와에게 명령한 법 곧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라. 모세를 언급하죠. 5절에 보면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모세와 엘리야는 주님 오실 길을 예비했던 선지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가지고 있었던 율법을 지켜야 되고 또한 엘리야를 기다려야 된다. 엘리야는 나중에 보면 세례 요한으로 대변되는데요. 모세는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별세시킨, 탈출시킨 지도자였고, 엘리야는 이스라엘에게 회복을, 그 별세할 것을 선포했던 지도자였어요. 예수님은 이들이 한 사역 모두를 담당하실 메시아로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들과 만남으로 인해서 다시금 십자가의 사역을, 그 사명을 기억하고 담대함으로 세상 가운데 나아가시게 된 것이죠. 여러분과 함께 한 그림을 보고자 합니다. 이 그림은 르네상스 시대에 이탈리아 유명한 화가였던 라파엘로라는 화가가 있어요. 그가 쓰는 그린 그 그리스도의 변모라는 그 그림입니다. 이 그림은 라파엘로 생애 마지막 작품이기도 했습니다. 원래 그림의 상단부는 라파엘로가 그렸고 하단부는 그가 37살의 나이로 갑자기 요절을 했기 때문에 제자인 줄리아 로마노라는 사람이 그 밑그림을 보면서 완성했다고 합니다. 그림 상층부에는 모세와 엘리야 그리고 예수가 있고, 그 아래에는 예수와 함께 있는 산에 올라갔던 세 명의 제자 베드로, 요한, 야고보가 대칭을 이루고 있고, 그 하단부에는 간질병에 걸렸던 아이를 제자들이 고치지 못해서 우왕좌왕하면서 동요하는 모습이 매우 생동감 있게 묘사되어 있는 그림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될 것은 바로 모세와 엘리야의 눈길입니다. 그들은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고 있습니다. 그림 다시 한번 보여줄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그림의 전체 그 구도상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인물이 누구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우왕좌왕하며 졸며 딴 이야기를 하면서 딴짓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돼요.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어떠한 자들인지를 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모든 고통과 고난으로부터 해방시키시고 자유케 하시려고 오셨습니다. 모세가 행했던 구원의 역사를, 엘리야가 행했던 회복의 역사를 이루시려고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이것이 복음인 것이죠.
이 복음 앞에 우리는 그 어떤 결핍도 어떤 부족함도 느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이 땅 가운데 오셔서 고통받으며 죄의 노예로 살아가는 우리에게, 인류를 향해 그 제시하셨던 구원의 방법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십자가의 자리였고 별세의 자리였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따라갔던 제자들은 그 의미를 알지 못하고 우왕좌왕하면서 두려워하면서 엉뚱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 산 아래에 있던 제자들은 기도의 능력을 신뢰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지 못하고 간질병 앓은 아이를 고치지 못한 가운데 큰 혼란에 빠져 있었던 것이죠. 제가 10일 전에 부목사님들과 함께 산기도를 갔다 왔습니다. 수요일에 가면 꼭대기에 북한산 그 아래에 보면 영락교회에서 운영하는 영락기도원이 있어요. 마음이 답답하고 하나님 앞에 구해야 될 것들이 많이 있어서 정말 부르짖고 기도하고 싶어서 부목사님들과 함께 산기도에 다녀왔습니다. 거기 가보니까 뭐 실내는 들어가지 못하고 또한 이렇게 그룹별로 기도하지도 못하더라고요. 지금 다 막아놨더라고요. 하지만 개인으로 정말 이렇게 흩어져서 기도하는 거 얼마든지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껏 구하고 주님을 외치면서 돌아왔었는데 너무나 감사하더라고요. 비록 한 시간밖에 기도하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갑작스럽게 소나기가 내려서 급하게 철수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거기 가보니까 비록 한 시간이었지만 너무나 좋은 거예요. 여기가 좋사오니 하면서 매일 왔으면 너무나 좋겠다, 여기 살았으면 너무나 좋겠다 하는 바람이 찾아왔습니다. 예수님도 그러하셨겠죠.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은 쉽지 않은 길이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주저없이 산에 머물러 계시지 않았습니다. 주저없이 거침없이 산 아래로 내려가셨어요. 하지만 제자들은 그러하지 못했어요. 예수님의 그러한 마음들을 이해하지 못하고 여기가 좋사오니 하면서 고백하게 됩니다. 33절입니다. 잠깐 말씀 볼까요? 두 사람이 떠날 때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여기가 너무나 좋으니까 살고 싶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자신의 마음에 내키는 대로 대뱉고 자기가 말을 하는 것도 무슨 말인지 알지 못하는 가운데, 혼란스러운 가운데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이러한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답답하셨을까. 기도하라고 데려놨더니만 기도는 안 하고 졸고 있고, 또한 일어나서 갑자기 엉뚱한 소리만 하고 있는 그 제자들을 보면서 얼마나 답답하셨을까. 때로 우리도 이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자녀들을 키우다 보면 그러한 적이 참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말을 듣지 않는 거예요. 요즘과 같은 집콕해야 되는 상황 속에서 아마 주부로 어쩔 수 없이 자녀들과 함께 있어야 되는 분들은 아마 이런 경험들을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최근에 저희 집사람하고도 전화 통화를 하는데 한 낮이었어요.
집사람이 하소연하는 거예요. 너무나 힘들다고. 아이들이 말을 듣지 않는 것 같다고. 100번은 이야기한 것 같다고. 근데 100번을 이야기해도 듣지 않는다고. 근데 저기 전화기 너머에서 그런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둘째 아이의 목소리였죠. 아니 무슨 100번이냐고, 20번밖에 얘기하지 않았는데 무슨 100번이냐고, 엄마 거짓말한다라고. 제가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허라고 외쳤습니다. 공감이 되시는 분들 많으실 것입니다. 코로나 스트레스가 가장 크게 느껴지는 분들이 주부가 1위더라고요. 집에서 집안일 하랴, 또한 아이들 보고 또한 교육을 시키랴, 여러 가지 삼시세끼 다 챙기며 음식하랴 정신이 없으시죠. 때로 자녀를 키우면서도 말도 안 듣고 말도 안 되는 발대꾸를 던지는 아이들 보면서 얼마나 답답하십니까? 주님 앞에서 위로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주님도 그런 제자들을 보면서 아마 많이 답답하셨을 것 같아요. 하지만 주님은 단 한 번도 제자들을 질책하시면서 딴소리를 하는 제자들에게 뭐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그냥 묵묵히 기다리셨어요. 그들이 깨달을 때까지 기다려주신 것이죠. 예수님은 이러한 놀라운 경험을 하시고 지체 없이 제자들과 함께 아랑곳하지 않고 제자들과 함께 그 산에서 내려오시게 됩니다. 31절이죠. 이튿날 산에서 내려오시니 큰 무리가 맞을세. 예수님이 별세하실 것을 아시면서도 그 산에서 내려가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모세와 엘리야와 나눈 대화 속에서 별세 너머에 있는 찬란한 영광을 보신 것이죠. 그 고난 너머에 있는 찬란한 영광과 승리가 보였기 때문에 산에서 묵묵히 내려가신 것이죠. 우리를 위한 사랑으로 십자가의 길을 걸으신 그 예수님, 사명을 깨닫고 예수님은 별세의 자리, 그 죽음의 자리, 십자가의 고난의 길로 나아가신 것입니다. 제자들에게도 이 놀라운 영광을 약속하시면서 모세와 엘리야를 만나게 하시고 예수님이 참 메시아로 오셨음을 알게 해주신 것이죠. 코로나의 시기는 우리를 한없이 게으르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더욱 깊은 주님과의 만남의 자리로 이끌 수 있습니다. 고난이 있다고 아우성대며 불평불만하는 절망의 자리로 이끌 수도 있고, 고난이 있지만 그 너머에 있는 찬란한 영광을 기대하면서 담대함으로 세상 가운데 나아갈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어떤 자리에 서 있습니까? 고난 많은 이 세상 속에서 정말 기뻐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낙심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주님이 보여주셨던 것처럼 우리 앞에는 믿는 자에게 주시는 놀라운 하나님 나라의 찬란한 영광이 있다는 거예요. 십자가의 길이 고달프고 힘겨운 과정이지만 우리가 담대히 걸어갈 수 있는 이유가 여기 있는 것이죠. 우리는 이미 결말을, 결론을 알고 있는 자들입니다.
이 세상은 우리를 고달프게 하고 너무나 힘들게 만들지만 결국에 가서는 믿음으로 잘 견디며 나아갈 때 우리에게는 승리의 개가를 부를 수 있는 놀라운 특권이 주어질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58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바울은 예수님 안에 승리가 있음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우리의 앞에 사망 권세를 이기신 예수님이 부활하셨음을 기억하라고 말씀하면서 우리 앞에 승리가 놓여져 있음을, 반드시 이길 것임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누구로 인해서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말입니다. 키에르케고르라는 사람은 죽음에 이르는 병은 절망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삶의 모습을 볼 때, 형편을 볼 때, 우리 내면을 바라보면 절망뿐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빛나는 얼굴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찬란한 그 영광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예수님 안에 찬란한 영광이 있고 승리가 있고 부활이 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결코 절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읽었던 말씀처럼 견고히 서서 견실하고 흔들리지 말아야 합니다. 주어진 사명의 자리로 우리로 가야 합니다. 예수님이 산에서 내려오신 것처럼 우리도 세상 가운데 흩어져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흩어져 선한 영향력으로 살아갈 때 이 땅 위에서 비로소 이 땅 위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입니다. 주신 직분의 자리뿐만 아니라 일터에서, 가정에서, 학교에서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그리스도의 계절이 임하는 것들을 우리는 봐야 합니다. 우리가 성실함으로 주어진 사명을 감당할 때에 일어난다는 것이죠. 그러할 때 승리할지 모릅니다가 아니라 반드시 승리의 개가를 부를 수 있을 것입니다. 찬송가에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이날에 접전하고 꼭 개가 부르라. 승전한 군사들의 영생을 얻으며 영광의 주와 함께 왕노릇하리라. 할렐루야. 결국에는 우리에게 승리가 주어질 것이고 영생을 누리며 영광의 주와 함께 왕노릇하는 그날이 올 것입니다. 바울은 그날을 고대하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디모데후서 4장 7절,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8절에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노라고.
우리 인생에 있어서 주님께서 예비하신 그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별세 신학, 별세 목회로 잘 알려진 이중표 목사님을 아십니까? 고 이중표 목사님은 2005년 7월 7일에 소천하셨는데요. 우리와는 교단이 다릅니다. 하지만 고 옥한흠 목사님도 그분과 함께 강단을 교류할 정도로 아주 복음적인 목사님이셨습니다. 그분의 설교 한 대목을 여러분과 함께 잠깐 보고자 합니다. 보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오늘은 주일 인사를 이렇게 드립니다. 저를 위해서 주야로 기도해 주시는 성도님들의 그 눈물과 간구를 통해서 제가 날마다 새 힘을 얻고 있습니다. 저는 그동안 수술을 마치고 30회에 걸친 방사선 치료를 마쳤습니다. 이 방사선 치료를 받는 과정에서 사실은 제 기력이 얼마나 약해졌는지 걸을 힘도 없고 웃을 힘도 없었습니다. 교인들은 절대로 웃으라고 말하지만 사실은 제가 웃을 힘이 없어서 못 웃는 겁니다. 밤에 잠을 잘래야 잠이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2시만 되면 자동적으로 일어나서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너무 감사한 일이죠. 그래서 4시까지는 거의 기도하는 시간이 됩니다. 제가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또 앞으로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갈 것입니다. 이제 제 인생은 옛날 인생이 아닙니다. 제가 지난 겨울에 중국을 여행하면서 호를 하나님으로 하늘로부터 받았습니다. 그것은 제 인생은 거지라고 하는 호였습니다. 클 거자 깨달을 지자, 크게 깨달았다는 의미에서 거지지만 또 삶은 거지로 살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로부터는 크게 깨달은 종이요 땅에서는 거지로 살아라, 그렇게 하나님이 호를 지어 주었죠. 그래서 그러한 삶을 이루려고 제가 오늘 이 수술을 마치고 이 심정을 지니게 된 것입니다. 저는 어제 장롱문을 열고 주께서 두 벌 옷을 갖지 말라 하신 말씀을 상고하고 옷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그때 당시는 두 벌밖에 갈아입을 두 벌 옷이 충분했지만 지금이야 철따라 갈아입을 두 벌로 계산해서 그 위에 것은 다 정리하기로 했던 것입니다. 그러고 나니 내 마음이 얼마나 기쁜지요. 주님의 뜻을 따라 산다는 것이 참으로 기쁜 것이구나 하는 것을 이번 별세 사수 단상을 통해서 매일같이 고백되었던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인들이 저에게 인사하고 싶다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찾아와서 인사할 수 있지만 그럴 시간도 없죠. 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나에게 인사를 하고 싶다, 그런 분들이 있는 걸 알고 있어요. 와서 인사 안 해도 괜찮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늘의 행복을 담은 천국 백성들입니다. 그럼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이 영상은 2005년 7월 7일 이중표 목사님께서, 고 이중표 목사님께서 소천하시기 직전에 이렇게 설교하신 영상이기도 합니다. 담관암으로 이렇게 수술하시고 방사선 치료를 받으셨지만 끝내 67세 정말 젊은 나이에 이 땅을 떠나셨습니다. 이웃사랑의 모습으로 각막을 시각장애인 2명에게 또 기증도 하셨고 참 여러 가지 본을 보이시면서 이 땅의 마지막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저는 예수 목사님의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참 마음이 참 뭉클했고 제 자신이 너무나 부끄러웠습니다. 하늘 소망보다는 세상에 미련을 두고 사는 자가 아닌가. 너무 많이 누리고 너무 많이 배부르게 살아왔음을 고백하게 되더라고요. 그럼에도 이 모든 것들에 감사하지 못했고 하나님의 축복인 줄 알지 못했습니다. 고 이중표 목사님의 삶을 통해, 또 죽음을 통해 우리는 다시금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별세의 길이 어떠한 길인지를 보게 됩니다. 분당 한신교회 앞마당에 그분의 비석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주님은 나의 생명, 나의 행복, 나의 전부. 이대로 미치고 좋아서 새 하늘이요 새 땅이려니 죽음 또한 영원한 생명의 한순간이리라.
예수님은 이 땅에서 별세하시고 이 세상을 구원하시려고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낮고 낮은 땅 위에 오셨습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의 그 죽음의 자리로 나아가셔서 우리를 살려주신 것이죠. 부활하시고 그 찬란한 천국의 영광을 맛보고 계십니다. 오늘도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고난의 길, 신음밖에 낼 수 없는 현실이지만 우리는 그 영원한 승리를 거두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우리 또한 담대함으로 그 별세의 자리, 그 십자가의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고통이 있는 세상으로 담대히 나아가야 합니다. 여기가 좋사오니가 아니라 두려워하지 마시고 세상에서 견실하고 흔들리지 말고 주어진 주의 일, 사명을 잘 감당할 때 비로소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영광의 문에, 그 찬란한 놀라운 하나님 나라로 들어갈 것입니다. 이미 보장된 승리와 영생을 누리며 결국에는 왕노릇 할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가 사랑하는 화평가족 모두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